흔히 중풍으로 알려진 뇌혈관 질환과 골관절 통증은 나이가 들수록 더 신경 써야 하는데요. 의정부시보건소 한의약 건강증진실이 어르신들을 위해 사월부터 십일월까지 한의약 중풍 예방 및 골관절 관리 교육을 실시합니다. 보건소 소속 한의사와 간호사가 직접 관내 노인대학과 건강보험공단의 건강백세교실 신청 경로당을 찾아갑니다. 어르신들에게 중풍과 골관절 통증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또 예방을 위한 식이와 운동법을 선보입니다. 어르신들은 올바른 손 씻기 방법부터 머리와 귀 등을 마사지하는 기공체조까지 하나하나 따라하면서 관리법을 익힙니다.
오늘 선생님들도 오셔가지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고맙고 유익한 거 많이 들었습니다.
이번 교육은 어르신들이 뇌혈관 질환으로 인해 뇌출혈이나 뇌경색이 올 경우 적절히 대처하고 관절약 복용의 오남용과 무분별한 수술을 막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.
지역 사회에 있는 어르신들 대상으로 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실천하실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알려드리고 예방하실 수 있는 교육이나 사업 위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.
중풍과 관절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짜지 않고 또 건강한 식단이 중요하며 걷기와 스트레칭 같은 간단한 운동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중풍과 골관절염은 몸에 세월의 흔적이 쌓이면서 누구나 겪게 되는 질환인데요. 이번 예방 관리 교육을 통해 어르신들이 건강도 찾고 또 삶의 활기도 오래오래 유지하시길 바랍니다. 의정부 시정뉴스 오정현입니다.